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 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네, 오늘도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빌레몬서를 살피는 중에 있습니다. 관계의 숙제였던 오네시모를 빌레몬이 받아들이는 과정 속에 바울이 어떠한 중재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보고 있고, 그 과정 속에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그 관계를 갖고 가는 데 있어서 어떤 모습이 필요한지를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제 바울은 오네시모를 대할 때 하나님의 섭리의 시선으로 보기를 돕고 있었습니다. 도망간 게 맞지만 결과적으로는 잠시 떠난 거였다라는 거죠. 그 결과가 찾아오기 전까지는 도망간 거였죠. 그러나 결국 그 모든 것을 합력해서 오히려 오네시모를 변화시키는 기회로 사용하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결과적인 열매가 그 빌레몬이 당했던 손해보다 더 큰 열매를 맺었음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섭리에 눈뜨게 될 때 인생의 여러 어려움들, 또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것들, 또 우리에게 힘겨운 것들을 포용할 수 있는 넓은 마음들이 마련되는 것이겠죠. 오늘은 이어서 바울은 우리가 읽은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요. 먼저 자신이 갚겠다라고 말합니다. 십팔 절 끝절을 보시게 되면 내 앞으로 계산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때 어, 계산하라 이 말, 그리고 뒤에 보면 십구 절에 나 바울이 친히 갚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내가 갚겠다. 계산해라, 갚겠다. 이 말은 손해를, 손해에 대한 합당한 값을 지불하겠다라는 겁니다. 소위 배상하겠다라는 것이죠. 어떠한 피해인지 구체적으로 언급되고 있지 않지만 아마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아마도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물질적인 손해를 끼친 것 같습니다. 그 손해에 대해서 지금 바울은 자신이 대신 갚아줄 의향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빌레몬의 마음이 좀 어땠을까요? 조금은 누그러뜨려진 마음 아니겠습니까? 신자이기에 네가 먼저 용서해줘야 된다라는 당위성만을 가지고 어, 빌레몬에게 뭔가를 요구했던 게 아니라 그 용서의 과정 속에 오네시모가 잘못한 것에 대한 그 책임을 지어야 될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을 어, 바울이 그 책임의 과정을 돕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인정한 거죠. 일단 오네시모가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거기에 대한 대가의 어떤 배상의 모습을 지금 이야기하면서 빌레몬의 마음을 어떻게 보면 어루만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용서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용서를 베풀어줘야 할 입장에서 그 안에 분노도 있고 또 억울함도 있고 속상함도 있고, 그래서 가해자가 충분히 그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 차 가해가 될 정도로 그 어떤 가해자의 뻔뻔함이 그 피해자 입장에서 큰 고통이 되는 경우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용서가 용서되기 위해서는 어, 분명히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잘못에 대한 책임을 감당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긍휼 가운데 변화될 것들을 기대하는 게 아름다운 용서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용서에 대한 전제가 그 자신의 잘못을 정직히 인정하고 긍휼을 구할 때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용서와 정의의 추구는 대립되는 개념이 아닌 것입니다. 사실 이런 정의가 부재한 용서가 있다 보니까 어쩌면 오히려 또 다른 모습으로 복수가 일어나는 것이고 또 참된 용서를 찾아보기 어려운 것이죠. 정말 용서가 용서되어지는 곳에 치유의 은혜가 있고 또 한편 정의의 온전한 완성이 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을 종종 듣습니다. 어, 성급하고 섣부른 용서는 피해자를 더 힘들게 만들 뿐 아니라 가해자에게도 바람직하지 않으며 나아가 이들이 속한 사회와 인류 공동체에도 해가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용서를 용서로 하는 과정 속에 그 죄를 무조건 덮어주게 되면 그 죄에 묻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또 정작 피해자에게도 큰 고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사과와 책임이 용서의 과정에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어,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바울은 또 한 가지 빌레몬에게 한 가지 상기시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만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해 볼게요. 십구 절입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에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어, 오네시모 입장에서 바울이 대신하여 그 죄에 대한 잘못을 갚겠다라는 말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오늘 빌레몬의 입장에서도 또 한 가지 사실을 상기시켜 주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빌레몬아, 네가 나에게도 빚진 것이 있다는 거 내가 굳이 말하지 않겠다. 어떻게 보면 바울의 언변의 노하우일 수도 있겠는데요. 뭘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까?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진 것이 있음을 잊지 말라는 것이죠. 이때 빚진 거는 물질적인 빚이 아닙니다. 영적인 빚이죠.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그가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는 데 있어서 바울의 섬김이 있었고 수고가 있었고 헌신이 있었죠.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빛으로 받아들이고 빌레몬에게도 그 마음이 더 깊어져서 지금 오네시모를 통해서 받은 그 어떤 정당하게 보상받아야 할 그 책임의 손해, 그 손해보다 더 큰 빚을 받은 자임을 잊지 말고 받은 자로서의 넉넉함을 잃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해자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또 피해자는 그 책임에 합당한 그 결과들을 통해서 그걸 당연시 여기는 것도 있어야겠지만 마땅히 그 과정이 필요하겠지만 또 우리조차도 받은 은혜가 있다는 것도 잊으면 안 되겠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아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받은 은혜의 깊이가 사라지게 되면 용서가 쉽지 않다는 거죠. 용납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 용서의 근거가 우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의 은혜가 근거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용서는 은혜이지 시혜가 아닙니다. 그래 마, 내가 너한테 베풀어 줄게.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도 용서받아야 할 죄가 있고 또 이미 큰 용서를 받은 자로서의 그 어떤 위치에서 우리도 누군가에게 용서를 베풀 필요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한다면 용서는, 용납은 누군가를 품어주는 것은 내가 받은 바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는 오늘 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관계 속에 혹시 그 메마름과 그 퍽퍽함과 어떻게 보면 그, 어, 마치, 어, 갈등 같은 그런 비슷한 상황들은 우리 안에 받은 바 용서에 대한 기억에 희미해짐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받은 바의 그 용서를 모든 관계 속에서의 사랑으로, 오래 참음으로, 온유함으로, 인내함으로 흘려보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어, 팀 켈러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용서는 더 열심히 애써서 되는 것도 아니고 관계에 유익하거나 내게 득이 된다고 우겨서도 되는 것도 아니며 회개와 믿음의 은혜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우리가 맺어진 모든 관계들 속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베푸는 손길이 된다는 것이 내 의가 되지 않고 내 열심이 되지 않고 이걸 통해서 어떤 유익이 있겠지, 이 모든 걸 뛰어넘어서 우리가 홀로 하나님 앞에 받은 자로서 서지 않으면 쉽지 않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또 마땅히 그래야만 합당한 용서와 용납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용서는 은혜이지 시혜가 아닙니다. 또한 용서는 책임 있는 자세가 이루어지는 가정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의미에선 정의의 실현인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바울은 화평케 하는 관계 속에서 빌레몬에게 그 당한 손실을 책임져 줄 것을 말합니다. 마땅한 죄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게 용서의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죄를 정직히 인정하고 그 죄에 대한 책임을 감당하겠다라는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또한 용서하는 자도 자신의 어떤 의와 어떤 시혜를 베푼 듯한 그런 어떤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도 받은 자이다. 그래서 그 용서의 근거가 받은 하나님의 용서이어야 한다는 것, 이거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가는 동안 받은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은혜를 따라 오늘도 용납하며 용서하며 품어주며 기다려주는 그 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용서받은 자로서의 우리의 마음이 더 부여해주셔서 내가 받은 바 빚이 저 사람이 나에게 끼친 손해보다 더 크다. 항상 이런 생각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손길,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져서 그 은혜를 흘러보낼 수 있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쉽지 않은 게 용서이고 만만치 않은 게 용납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바울이 권면한 내용처럼 우리가 빚진 자임을 기억해야 되겠고, 또한 우리가 마땅히 또 죄에 대한 책임을 또 잘못을 또 인정하고 고백하고 또 그 책임을 감당하는 것이 필요함을 배우게 됩니다. 어, 우리가 쉽지 않은 이 관계 속에서 어, 하나님의 먼저 은혜 받은 자로서의 넉넉함을 잃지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채워주시기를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누군가를 섬길 때, 누군가를 또 붙들어 줄 때, 하나님 그것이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되게 해주십시오. 어, 시혜를 베풀듯 어, 뭔가 어, 더 나은 자로서의 그 나눔이 아니라 나도 받았기에 베푼다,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고, 또 우리 사랑하는 주안의 가족들의 오늘의 일상 속에 은혜가 있도록, 어, 힘겨워하는 그 삶의 부분에 주의 도우심이 있도록, 사랑하는 자녀들의 인생 속에 주의 붙드심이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제 한 해를 마무리 짓습니다. 어, 우리가 잘 매듭짓고 또 맞이하는 이십사 년 새해도 어, 소망으로 맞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동체적으로도 내년의 방향들이 또 잘 준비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함께 목장과 또 맞이하는 주일 예배 가운데 또 은혜의 결단들이 있도록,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또 섬기는 또 선교지 위에 주의 긍휼하심이 있도록 또 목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우리 각자 또 기도 제목 가지시고 기도하시고 오늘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의 긍휼과 도우심으로 한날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가 우리 삶의 늘 출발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우리 죄에 대한 마땅한 책임을 또 인정하고 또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또한 우리가 누군가에게 용서와 용납을 베풀 때 우리의 마음속에 또 준비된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이 메마르지 않게 하시고 빚진 자임을 잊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또한 누군가의 수고와 섬김 속에서 우리가 예수 믿은 자입니다. 하나님, 그 눈물과 그 기도와 수고 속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빚진 자임을 고백하면서 그 사랑의 빛을 기억하고 흘려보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것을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은혜 안에 우리가 머물며 누군가를 용납하고 용서하고 또 품어주며 기다려줄 수 있는 넉넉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주 안의 모든 가족들, 오늘도 살아있는 삶의 자리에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잘 때나 깰 때나 우리 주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사랑 안에 머물게 도와주시고 주의 긍휼하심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위로부터 부어주는 그 신령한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의 사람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모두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과 주께로 돌아올 영혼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그 한 해의 사역들을 잘 매듭짓고 또 하나님 준비되고 또 잘 전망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 안에 우리를 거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붙드신 가운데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